할렐루야! 오늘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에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십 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룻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 예수님께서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베들레헴의 뜻은 떡집이라는 뜻입니다. 먹을 것이 풍부한 느낌이 가득한 뜻입니다. 오늘 읽은 룻기에서도 베들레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베들레헴에 흉년이 닥쳤습니다. 그래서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남편과 두 아들과 함께 양식을 구하기 위하여 이방 땅인 모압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남편 엘리멜렉이 죽었고 또 두 아들마저 죽는 슬픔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남편과 아들을 잃은 이 여인의 삶은 어떠했을까요? 날마다 죽음의 그림자가 엄습해오는 무서운 공포를 느끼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오미의 모습은 우리 성도들의 모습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고통과 슬픔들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고통의 먹구름이 몰려올 때 이 나오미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가 두 가지의 귀한 사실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자, 고통이 몰려올 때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사인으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도로에는 신호등과 같은 사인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교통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인을 무시하고 달리면 도로는 사고난 차들로 엉망이 되어버립니다.
나오미의 인생에 어려운 일들이 계속 발생되어졌습니다. 흉년이 들고 남편이 죽고 또 두 아들마저 죽는 일들이 벌어졌는데, 근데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사인이었습니다. 뭔가가 잘못되었음을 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보십시오. 나오미의 시대는 하나님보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던 영적으로 암흑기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인을 보내신 것입니다. 어떤 사인입니까? 그 지역에 흉년이 들게 한 것입니다. 근데 나오미는 이 첫 번째 사인을 놓치고 모압 땅으로 이주하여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 위기를 극복해 보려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잠시 동안은 그 흉년의 고통을 피할 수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사인이 왔습니다. 바로 남편의 죽음이었습니다. 그래도 나오미는 문제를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모압의 여인들을 며느리로 맞았습니다. 이방인들과 혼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이방 땅에서 잘 살아보려고 하는 마음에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 번째 사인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두 아들의 죽음이었습니다. 이처럼 거듭되는 하나님의 사인, 즉 멈추어라 라는 사인에도 불구하고 나오미는 계속해서 달렸습니다. 그 결과 나오미의 삶은 사고난 자동차들처럼 엉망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원하지 않는 일들이 뒤엉켜서 우리의 인생이 엉망이 되어 있다면 그것은 우리도 하나님의 사인을 무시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만 달려왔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이 뒤죽박죽 되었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다시 질서 있는 모습으로 회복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이 기록된 룻기 일 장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돌아오다 라는 단어가 무려 열 번 이상 반복되고 있습니다. 한국어 번역으로는 열한 번 나오지만 히브리어 원문에는 돌아오다 라는 의미를 가진 슈브라는 동사가 열두 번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룻기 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나오미에게 어떤 사인을 보내고 계신 것입니까? 돌아오라라는 사인입니다. 돌아오라라는 것입니다. 어디로요? 지리적으로는 다시 고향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라라는 것이고, 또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품으로 다시 돌아오라 라는 사인이었습니다.
이것이 룻기서를 통하여 우리가 배워야 할 두 번째 모습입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고통의 폭풍우가 몰아칠 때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만이 우리가 살 길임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오미를 보십시오. 나오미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남편도 잃고 아들들도 잃고 재산과 명예와 모든 것을 다 잃었습니다. 자, 그녀에게 남은 것은 룻이라고 하는 이방 며느리 한 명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나오미는 이 룻과 함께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나오미가 이 룻이라는 여인으로 인하여 큰 기쁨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이 룻이 보아스와 결혼하여 예쁜 손자를 나오미에게 안겨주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아이가 누구입니까? 다윗 왕의 할아버지가 될 오벳입니다. 룻기 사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그런데 이 나오미의 품에 안겨있는 이 오벳은 나오미만의 기쁨이 아니었습니다. 그를 통하여 다윗이 태어났고 다윗의 계보를 따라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태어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나오미의 기쁨은 온 인류의 기쁨이었던 것입니다. 떡집을 의미하는 베들레헴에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이 태어나셨으니 그 베들레헴이 그야말로 영적 양식으로 풍성한 진정한 베들레헴이 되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나오미의 인생이 왜 이렇게 극적으로 변화되어진 것입니까? 끝없는 나락으로 추락하고 있었던 그녀의 인생 속에서 나오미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을 선택하였기 때문입니다. 근데 하나님께로 돌아갔더니 그녀의 인생이 새로워진 것뿐만이 아니라 인류의 역사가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 인생에 어려움이 생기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멈추라 라고 하는 사인을 주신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의 잘못된 행동을 멈추고 즉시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는 하나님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를 우리가 해결해 보려고 노력하면 문제는 더 복잡하게 꼬이게 되는 것입니다. 나오미처럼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기쁨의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로 고난 중에 있을 때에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께로 달려가서 하나님 안에서 참다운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